2026년 노인 일자리가 115만 개로 늘어난대요. 작년보다 5만 개 더 많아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세요. 혜택이 쏟아집니다. 하루 3시간만 일해도 한 달에 76만 원 받을 수 있어요. 혼자 사시면 기초연금까지 합치면 110만 원도 가능해요. 가장 인기 있는 사회서비스형은 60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공익활동형은 65세 이상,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만 신청할 수 있어요. 일은 하루 3시간, 한 달 10에서 20일이면 충분해요. 아이들 돌보기, 어르신 돌보기, 공원 관리 등 다양한 일이 있답니다. 신청은 매년 12월 초예요. 주민센터, 노인복지관, 인터넷 어디서든 신청 가능하고 서류는 신분증, 기초연금 수급 증명서만 준비하시면 돼요. 자, 중요한 건 올해는 늦으면 안 돼요. 자리 금방 차니까 12월 초에 바로 신청하세요. 건강도 챙기고 용돈도 벌고 사회활동도 하고 2026년 새해부터 즐겁게 일하세요.